없습니다.
네, 입점이 페어가 많이 되어 있어가지고 없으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긴 해요. 네, 네, 저희 이제 뭐 페어도 페어만의 장점이 있고 저희도 저희만의 장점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일반적으로 탈색을 들어갈 때, 자, 페어하고는 분리를 하자고요. 페어는 이제 염색과 탈색과 이제 공존해 돼 있는 거고, 저희는 탈색만 들어가는 거예요. 탈색약을, 같은 탈색약을 썼을 때 사실 어떤 불편한 점들이 있으셨나요? 내가 탈색을 했을 때 가장 많이 불편해 하시는 거, 모발의 끝쪽의 손상도. 그러면 위쪽은 노랗게 나오는데 밑에는 하얗게 나오거나 아니면 중간중간 얼룩이 진다거나 이런 형태가 나오죠.
음, 네.
그 이유는 어떤 거에서 나올까요?
그만큼 염색을
덜 발라서.
가장
몇 번,
우리가 작업 시에
중요한 거.
몇 번 한 거에
작업 시술이
네,
차이?
띄엄띄엄 실수예요.
맞아요. 제일 가장 중요한 거는 제품입니다. 어, 어떤 제품에 어떤 성분이 들어가 있느냐에 따른 결과치예요. 두 번째, 원장님들의 도포법입니다.
음, 도포법
아, 맞아.
네.
엄청.
세 번째, 나머지 세 번째는 기술력이거든요. 이제 이거는 뭐 들어가자면 복잡하긴 한데, 탈색약을 한 겹 바르고 두 겹 바르고 세 겹 바르고 네 겹 발랐을 때 분명히 거-, 겹쳐지는 부위가 있을 거예요. 그럼 거긴 산소가 안 통해요.
아,
산소가 통할 수가 없죠. 머리가 다 막고 있는데. 그럼 그 부분은 먹집니다.
아,
정말 밝아지거나 아니면 정말 색이 안 나오거나 둘 중에 하나거든요. 이제 그런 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뭐 저는 많이 설명드리는 게 뭐 저희 쓰는 솜, 원장님들한테 얘기 전해드려요. 좀 솜이나 아니면 탈지면, 약간 사각으로 된 탈지면이 있어요. 그 탈지면을 좀 구입을 하셔가지고 한 장 그냥 쓰시는 것보다 그것도 반을 쪼개세요. 그래야 더 가벼워지니까 탈지면이. 그러면 원장님들한테 뭘 바르셔가지고 탈색을 다 발랐어요.
네.
뿌리뿐만이 아니라 모, 모발에 발랐을 때에도 얘하고 얘하고 겹쳐지면 여긴 공기가 안 통한다는 얘기거든요.
아,
그럼 여기다 하나씩 받쳐주시는 거예요. 중간중간.
음,
그렇게 하시면 더 얼룩이 없어요.
스펀지 잘라서.
어, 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제가 여러 가지 써봤거든요. 솜도 써보고 스폰지도 써보고 뭐 파지도 써보기도 하고 다 했는데 탈지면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나중에 걷어내기도 좋고 이제 그 얘기하시는 스폰지는 흘러내려요. 좀 지나면.
아.
음,
네, 좀 흘러 무게감이 있어서.
탈지면이 저기 뭐야, 그
어?
탈지면이 뭐예요?
탈지면이 저기예요? 얇은?
우리 그거 있잖아. 약국에 솜 요거 요거.
그거 말하는 거죠? 얇은.
그러면 인터넷에 그거 찾으면 약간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해가지고 파는 거 있어요.
음,
용량 되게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거를 또 하나로 쓰지 마시고 반을 쪼개면 어, 어, 이렇게 쪼개서 쓰시면 돼, 돼요.
그거를 쓰라고. 쪼개가지고.
네, 일단 그렇게 세 가지의 기술력으로 가지고 가시는
띄엄띄엄 지우는
그
거거든요. 일반 탈색약과 다른 점, 저희는 여기에 파이버플렉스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파이버플렉스라는 것은 자, 요 옆면에 있다시피 저희 본드 실버, 여기 본드 라인 보시면 되죠.
자, 본드제닉 혹시 올라플렉스 등 탈색약에 섞어 쓰는 본딩 라인을 써보신 분 계세요? 어. 꼭 쓰셔야 돼요, 이거는.
아, 저
탈색을 하시는 분들은 꼭, 꼭, 꼭 쓰셔야 돼요. 어, 페어를 쓰셔도 쓰셔야 돼요. 어, 타사 거 어디 거 쓰세요?
본드요?
응?
본드를 어, 아모스.
본딩. 페어에도 섞으셔도 돼요. 아모스요? 아, 완전 바꾸세요. <laughs> 어, 이거 찍혀서 내가 아모스 욕먹을 수도 있는데 <laughs> 단언컨대, 정말 단언컨대 저희 샵만큼의 파이버플렉스의 본딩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건 없어요. 왜냐? 본딩 성분에는 주로 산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 모발은 다 아미노산 결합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 산성분을 본딩에다 넣어서 모발의 손상을 적게 주고, 그럼으로써 머리의 색깔을 나오게 할 때에 얼룩을 좀 덜 지게 해주고 이런 효과를 주는 거거든요. 근데 보통의 지금 쓰시는 아모스나 <laughs> 아니면 이제 뭐 롤, 올라플렉스, 그레이트 올라플렉스 아니면 로레알 거 뭐 이런 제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요즘에 본딩 성분이 들어있는 게. 근데 그들은 전체적으로 산성분이 다 하나씩밖에 안 들어있어요. 자, 여기서 가장 일 위권을 달리는 올라플렉스조차 여기에 본딩 성분이 어떤 게 들어있냐면 말레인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 제품에. 근데 그 말레인산조차도 반쪽짜리 말레인산이 들어있어요. 디말레인산이라고 해서 화학적으로는 D자가 들어가면 거의 반토막 나갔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네, 저희 여기 밑에 써있다시피 저희는 삼 종의 디카르복실산을 갖고 있습니다. 네, 이 산성분 세 가지를 다 가지고 들어간다는 거예요. 자, 아까 얘기했던 말레인산, 주석산, 호박산 세 가지를 다 가지고 가기 때문에 어떤 누군가가 와도 요거를 견딜 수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는 탈색을 하실 때는 무조건 쓰셔야 돼요. 만약에 내가 안 쓰고 쓰고의 차이점을 비교하고 싶다고 하시면 건강모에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겠죠. 근데 원장님처럼 탈색을 한, 이렇게 한두 번 하신 분들 있잖아요. 요걸 섞고 안 섞고 반반 하시면 안 쓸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그거 요거는 한번 가격대가 좀 나가도 탈색약에 섞었을 때는 총량의 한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섞어 쓰는 게. 자, 여기 별표 치시고 그 밑에다가 탈색약을 믹스를 해서 산화제까지 믹스한 그 상태에서 오 퍼센트만 넣으시면 돼요.
볼펜 좀 있나요?
어, 볼펜이 아까 여기 뒤쪽에. 네, 오 퍼센트.
처음 시수실에서
자, 여기서 하나 더 설명을 드릴게요. 탈색과 염색을 하실 때에는 편하게 오 퍼센트만 섞어 쓰시면 되시고, 만약에 펌을 하실 거고, 만약에 원장님 때문에 머리가 손상이 좀 되어 있어. 나 오 퍼센트만 좀 부족할 것 같아. 하지만 오 퍼센트에서 넘어가면 염색이나 탈색에 방해를 좀 할 수 있어요. 왜냐면 그만큼 방어를 해주기 때문에. 그럴 때는 어, 요 제품을 물에다가 희석합니다. 오 대 일로.
네, 오 대 일로 희석을 해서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뿌려주죠. 뿌려주고 섞인 걸 같이 쓰시면 돼요. 이렇게. 어, 이제 그리고 펌, 펌도 마찬가지.
펌 들어갈 때.
펌도 들어가실 때 희석된 거를 가지고 전체적으로 저희 피피티 뿌리듯이, 음. 피피티 뿌리듯이 쓰시고 펌을 마시면 돼요.
그러면은 어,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우리가 피피티 뿌리는 효과를 볼 수 있다라고 하는데 어, 약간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차려
얘네 같은 경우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산성분이에요. 그러면 저희가 펌을 할 때 보면 이렇게 산성분, 산성분이 있, 있잖아요. 그럼 시스테인 결합을 끊어버리는 거란 말이죠. 근데 이 끈, 끊어줄 때 얘네를 불안정하게 끊어지지 않게 잡아줘요. 그렇기 때문에 한, 한순간에 펌이 걸렸을 때 무너지는 것을 잡아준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래서 이건 전처리제로 그렇게 쓰시는데, 자, 여기서 중요시 생각하셔야 될 게 있어요. 또 별표 하나 치실게요. 얘네는 피피티와 엘피피처럼 단독 사용은 불가. 네. 얘네로만 클리닉은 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어, 고객님 오셨는데 오늘 클리닉 하신대 해서 아, 나 본, 아, 나 본딩 이거 뿌려주고, 아, 두 번째 여기 옆에 있는 실러 뿌려주고, 그리고 보내잖아요. 아무게, 아무것도 안 돼 있어요, 그냥.
음, 그런,
네. 그 이유 지금 제가 설명드릴게요.
음,
저희 피피티, 엘피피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의 어떤 결합으로 얘네가 타고 들어가냐면, 저희가 머리를 파마를 하실 때나 클리닉을 하실 때 제일 먼저 하시는 게 어떤 거죠? 샴푸예요.
샴푸
네. 샴푸하는 이유 혹시 아세요? 머리를 뭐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잔여물 뭐 큐티클 열기 위해서.
세정 뭐, 열어, 모공 열어주는.
아니면 물 네, 맞아요. 이게 피피티라는 성분은 수소 이온 결합으로 인해서 모발에 들어가는 거예요. 흡수를 하, 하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그래서 샴푸를 해요. 왜냐? 얘네를 열어줘야 얘네가 들어가니까, 딸려 들어가니까. 아니면 분무라도 하고 들어가죠, 저희가.
음, 음.
어, 그게 다 수소 이온 결합 때문이에요. 물로 인해서 얘네를 열어주겠다. 하지만 여기에 있는 본딩은 수소 이온 결합이 아니에요.
열처리가 들어가도 안 된다 이 말이야.
안 돼요. 안 돼요. 얘네는 알칼리하고 같이 타고 들어가는 애들이에요.
아,
무슨 소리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즉 물이 아니라 펌제 또는 염모제 또는 탈색약 이렇게 같이 쓰셔야 된다는 거야. 얘네를 뿌리고 위에다 탈색약을 발랐다. 그럼 당연히 걔네를 타고 들어가겠죠. 근데 얘네를 뿌리고 아무것도 안 했다. 뭐 그냥 열처리만 했다. 타고 들어갈 수 있는 알칼리가 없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건 단독 사용은 불가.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옆에 있는 이제 본드 실러 보실게요. 여기 본드 넘버 투. 야, 요거의 이제 주된 역할은 저희가 방금 본드 넘버 원으로 모발 속에 산성분을 다 넣어줘요. 다 넣어줘서 탈색을 할 때나 펌할 때나 얘네가 끊어지는 거를 좀 어느 정도 막아주고 또 다시 끊어진 거를 다시 이어주기도 하고 이런 역할을 한다고 했잖아요. 이 sealer는 어떤 역할이냐? 자, 저희가 건물을 지을 때 토대를 세우죠. 토대를 세우면 그 토대를 마감을 그대로 그냥 두나요?
사이사이.
그쵸. 사이사이에 뭐도 넣어주고 시멘트도 발라주고 뭐 차곡차곡 발라서 어, 메꿔줘서 결국은 건물을 짓잖아요.
메꿔주고.
이렇게.
네.
네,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자, 본딩이 일 번 넘버 원이 들어갔던 것을 얘를 발라줌으로써 또 한 번의 코팅 역할을 해주면서 지금까지 들어갔던 아미노산이나 뭐 호박산이나 이런 거 다 유실되지 않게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넘버 원을 쓰셨을 때는 같이 넘버 투가 들어가시는 게 효과를 배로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더 설명드릴게요. 여기 넘버 투는 어, 트리트먼트처럼 사용은 트리트먼트처럼 사용을 하시면 돼요. 샴푸대에서. 근데 고객님들이 쓰셨을 때 또 아니면 혹은 이제 원장님들이 쓰셨을 때 아, 여기에 뭐 따지자면 뭐 오라파 굉장히 부드럽죠. 막 쓸 때. 저희는 그렇진 않아요. 쓸 때 어 뭐지? 왜 이렇게 뭐라 해야 돼?
힘이 가요.
어 이렇게 이끌리는 느낌이 없어요. 근데 단지 그건 있어요. 뭔가 단단해지는 느낌은 있어요.
음, 음, 음.
아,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유들유들한 트리트먼트의 개념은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간단한
네.
유들유들한 게 나는 게 샴푸네.
띄웠어.
그냥 유들유들을 원하시면 요거 sealer를 한번 막아주시고 위에다가 오라파 한번 더 하세요.
음, 음. 그치. 음, 음,
그러시면 돼요. 어. 왜냐면 우리는 말릴 때 편해야 되니까는 좀 그렇긴 하시잖아요.
음, 음,
근데 sealer를 쓰고 말린다고 해서 말릴 때 엉키거나 이러진 않아요. 또 단단해지기 때문에 말리면서 또 이렇게 단단해지거든요.
간단해지는.
그러면 엉키게 풀어지기도 하고 이렇게 되거든요. 요것만 쓰셔도 되는데 나는 좀 부드러운 느낌을 더 원해. 그럼 요거를 쓰시고 오라파를 다 조금 더 쓰신다든가 아니면 갖고 계시는 트리트먼트 개념에 이런 걸 쓰신다든가 한 번 더 그렇게 쓰시면 돼요. 가끔 이게 문의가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썼을 때도 손에 촉감이 예전에 느꼈던 그런 트리트먼트의 느낌은 아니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요거 옆에는 이제 세 가지 작은 제품들이 있죠.
음.
네.
요거는 홈 케어 제품이에요. 저희가 number one, number two를 샵, 샵에서 했다면 집에서도 이거를 유실을 안 되게 막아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럴 때 쓰시는 거예요. 자, 샴푸, 기본적인 샴푸는 그냥 샴푸라고 생각을 하시고 쓰시면 되시고, 여기에 넘버 포 파이버플렉스 가운데에 있는 거요. 네, 이 세럼. 혹시 세럼 써보신 적 있으세요? 없으세요? 요거 세럼은 약간 저희가 생각하는 이런 유분감 있는 세럼은 아니에요. 약간 수분감이 있는 세럼이, 세럼이거든요. 대신 끈적임은 전혀 없어요.
음.
요 옆으로 돌아가면서 한 번씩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또 자세히 지금 이렇게 문지르시기 전에 한번 봐보세요. 펄 입자가 살짝 있을 거예요. 그래서 모발에 발랐을 때 약간의 윤택감.
향이 되게 좋.
향도 향이지만 요즘 근데 향 워낙 좋게 만들어서 그거를 제가 <laughs> 당장 좀 뭐하고, 어 그렇잖아요.
향은 네, 향은 다 좋게 나오죠.
요즘 너무 좋잖아.
광택이 피부에 광- 광택.
네, 끈적임이 전혀 없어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탈색 머리에는 엄청 용이해요.
음.
음.
어, 원장님 꼭 한번 써보시길 제가 권장드려요. 왜냐, 탈색 머리를 머리 말릴 때,
감고 나서.
머리 말릴 때 어때요? 사실 짜증나. 머리 말리면서 짜증나 진짜.
네, 멍기.
그죠? 안 말라요.
아, 맞아. 안 말라요.
눅눅하고, 그죠? 가장 중요한 눅눅하고 안 말라요. 근데 아까 얘기했던 넘버 투, 그리고 거기다가 요 세럼 발라주시잖아요?
음.
되게 빠르게 말라요.
어머, 진짜.
음.
네. 그 왜 그러냐면 그 유실된 아미노산이나 이런 산성분을 다 같이 넣어주잖아요. 그럼으로써 머리가 단단해지니까 머리에 말릴 때 굉장히 빠르게 말리는 효과가 있어요. 제가 써본 효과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 세럼은 판매 꼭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바르고 말릴 때 느낌 정말 틀려요. 많이 단단해져요. 세럼 조차만으로도.
꼭 탈색머리 아니어도.
아니어도 되죠.
네.
근데 탈색머리에 정말 이만큼 용이한 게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그럼 탈색머리에 좋으면 일반 그것도
근데 뭐 이게 써보신 분들은 일단 저희 왜 화장품을 발라도 손에 남으면 진짜 짜증나잖아요.
어.
약간 끈적이고.
응.
근데 그런 게 없어요, 전혀.
그래. 요즘 안 남아요.
싹 스며들어가요.
응.
네.
진짜 없네요.
싹 스며요, 이게.
없어요. 그래야 돼. 요즘 남으면 짜증나.
일단 향, 발림성, 그리고 머리의 단단함, 이걸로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옆에 보시면은 이제 메, maintainer라고 해서 요거는 집에서 쓰시는 트리트먼트.